웨스트햄의 프리미어리그 30라운드 경기 경기장 가는 길, 네, 여러분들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제 오랜만에 혼자 경기장 가는 길 가고 있고요. 여기는 뭐 늘 그랬듯이 토트넘 핫스퍼 스타디움으로 가는 전철이 여기 한 번 더 할 수 있지만 어쨌든 세븐 시스터즈 역입니다. 여기서 내려가지고 한 30분가량 걸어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과 여러 가지 이야기 나누면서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한 30분 정도 걸리니까요. 이제 또 슬슬 많은 분들이 슬슬 들어오시겠네요. 네, 좋아요 감사합니다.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셨고요. 9분 들어오셨고요. 이제 또 인사를 또 여러분들과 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네요. 네, 아유. 네, 늘바다님 반갑습니다. 손세븐님, 건하 안녕하세요. GRM님 안녕하시고요. 네, 지금 이거 시간이 오후 2시, 성우님도 안녕하시고요. 오후 2시 23분입니다. 경기까지는 약 한 2시간 7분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폴라피님 안녕하시고요. 네, 라이브고요. 열심히 경기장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정션님 감사합니다. 항상 요즘 그냥 계속 라이브 말고는 딴 건 안 올리고 있는데 이제 다음 주부터는 좀 다른 것도 좀 올리려고 지금 계속 뭐 제 인스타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사를 가가지고요. 네, 이삿짐 정리한다고 그래서 정신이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삿짐 정리를 대강 다 했으니 이제 슬슬 네, 좀 한 이삿짐 정리 좀 남긴 했어요. 그래도 어느 정도는 했으니 슬슬 이제 다시 A매치 기간을 기점으로 해서 좀 돌아와야죠. 이번에도 일단은 A매치 때 그 월드컵 조추첨 현장 취재를 가게 돼가지고 이제 또 4월 30일 즈음에는 3월 30일, 3월 31일 뭐 요 즈음에는 또 카타르에 갈 예정일 것 같습니다. 자, 카메라를 잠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아시다시피 늘 영국 코로나 정점에서 내려온 지 좀 된 것 같아요. 지금 저 이제 아예 여기는 코로나에 대해서 관심이 별로 없어가지고 몇만 명이 나온지 모르겠네요. 한 달에, 하루에. 한국보다는 이제 확실히 좀 적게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뭐 하루에 5만 명 정도 수준 나오는 걸 봤는데 그 다음엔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날씨는 모두 아시겠지만 구름이 약간 꼈는데 이 정도면 좋은 날씨죠. 여기 입장에서는 약간 쌀쌀하긴 쌀쌀하고요. 그래도 나름 날씨는 나쁘지 않다. 이 정도면 좋은 날씨죠. 일단 비는 안 오고. 그래서 비 안 오겠죠. 비가 안 오길 바라고 있습니다. 자, 오늘 토트넘과 웨스트햄의 경기, 양팀 모두에게 상당히 중요한 경기죠. 양팀 모두 이제 승점 48점으로 동률을 이루고 있는데, 웨스트햄이 골 득실에서 앞서 있는 관계로 지금 토트넘보다 한 계단 위로 알고 있어요. 6위, 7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제 이제 울버햄튼이 그 금요일 날이죠. 리즈 유나이티드와의 경기에서 두 골 먼저 넣고 세 골을 내리내주면서 3대2로 졌기 때문에 조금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그러면서 울버햄튼은 약간 4위권 다툼에 동력을 한번 잃었고요. 오늘 만약에 이제 경기가 하면서 경기가 승부가 이뤄진다. 그랬을 경우에는 지는 팀은 4위권 싸움에 큰 힘을 잃지 않겠느냐, 예, 라는 생각입니다. 자, 모르겠어요. 저 손흥민 선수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는 맨유 경기는 워낙 이제 팀도 그랬지만 브라이튼 경기 때도 그렇고 손흥민 선수 열심히 했고 팀에 큰 도움이 됐거든요. 그런데 이제 아니, 저는 솔직히 그렇거든요. 콘테 감독이 이렇게 손흥민 선수를 계속 선발로 내세우는 건 그만한 이유가, 합당한 이유가 있는 거고, 그리고 축구라는 게 예를 들어서 뭐 쇼트트랙이나 스피드 스케이팅이나 이런 것처럼 이제 뭐 한 명이 쇼트트랙처럼 한 명이 막 몇 명 제쳐가지고 그렇게 골 넣는 경기도 아니고 일단 팀 스포츠잖아요. 그러면 팀에 일단 큰 도움이 되고, 그날 뭐 예를 들어서 뭐 콘테 감독도 그런 감독들이 준비한 전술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거기에 가장 부합하는 인물로 손흥민 선수를 세운 거고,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그렇다고 해서 이제 골은 조금 아쉽긴 하지만 아니 전체적으로 잘했어요. 그러니까 뭐 특히나 이게 TV로 보는 거랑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저는 이제 또 그것도 좀 다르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게, 저는 또 현장에서 보는 거지만 손흥민 선수를 위주로 보잖아요. 손흥민 선수의 그 움직임과 손흥민 선수의 뭐 그런 저의 시선은 그쪽으로 나왔기 때문에 그걸 보고 있으면 손흥민 선수 진짜 막 수비 같은 거 할 때도 그렇고 정말 좀 미친 듯이 뛰어다니거든요. 표현이 좀 과격하지만 정말 과격한 만큼 미친 듯이 뛰어다닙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네, 아쉬워요. 좀 진짜. 그리고 이제 뭐 영국 현지 기자들이라고 하는 사람들, 아, 네네, 뭐 물론 이제 그들의 이제 뭐 시선도 다르고 그들 시선 다른 거를 알고는 있습니다만, 거기는 또 이제 보는 관점이 다른 거고, 뭐 평점? 솔직히 그 평점 매기는 거 한 명의 기자가 90분 동안에 11명, 거기다가 교체 선수까지 하면 한 14, 5명 되죠. 그들에 대한 그 평점을 내리는데 한 명에서 얼마의 시간을 할애하겠어요. 그렇잖아요. 90분 동안에 10명이라고 하더라도 한 명, 이게 또 반 정도는 이제 상대랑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주요 장면 한 두세 장면 보고 평점을 매기는 건데, 저는 사실 옛날부터도 평점 기사가 의미가 없다라는 걸. 근데 이제 평점 기사가 사실 많이 읽히니까 어쩔 수 없이 기사들도 쓰고 클릭수가 많이 나오니까 그건 알고 있는데, 평점 기사 의미 없거든요. 정말로. 저 이제 한국에서 <coughs> 그 기자 생활할 때, 한국에 있을 때 옛날에 이제 K리그도 경기장 가서 평점 쓰자고 했다가 이제 선배들이 그러더라고요. 그럼 22명을 다 봐야 했는데 혼자 22명 다 보면 평점을 무슨 기준을 매길 거냐고. 근데 의미가 없다. 그리고 또 후스코어드 같은 경우에 통계를 기준으로 하는데 이게 또 이게 축구가 통계 스포츠가 아니잖아요. 그러면 정말 축구가 통계 기준으로 해서 좋은 평점 받으려면 패스 성공률 높이면 돼요. 백패스 열심히 하고 뭐 슈팅 말도 안 되는 슈팅 몇 개 때리면 통계에 의한 평점 높아지겠죠. 근데 이제 그런 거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laughs> 네, 요지는 뭐 까인다고 해서 그렇게 실망할 필요는 없다 라는 말씀을, 요지는 그거예요. 네. 어쨌든 잘 하고 있고 현지에서 보면 정말 다르기 때문에 현장에서는 손흥민 선수의 그런 것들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그리고 이제 지쳐 있는 거는 사실이다 보니까 솔직히 지치긴 많이 지쳤더라고요. 그럴 수밖에 없죠. 그렇게 많이 뛰어다니고 매 경기 선발로 나오고 그러는데, 근데 이제 또 아쉬운 거는 오늘 경기 끝나고 또 저길 가야 되잖아요. A매치. 근데 한국까지 왔다가 다시 아랍에미리트 왔다가 와야 되기 때문에 그게 이제 좀 체력적으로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또 그렇다고 해서 벤투 감독이 손흥민 선수를 와가지고 선발로 안 내세울 건 아닐 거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영국 네, 반 H님, 영국 먼 다른 경기도 왜 취소인가요? 아, 그게 FA컵 8강전 때문에 그래요. 프리미어리그 이제 FA컵 8강전에 8개 팀 중에 미들스브로를 제외하고는 다 거의 프리미어리그 팀이죠. 그렇기 때문에 7팀이 FA컵 8강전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그래서 프리미어리그가 오늘은 이번 라운드에는 리그 경기는 많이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한 뭐 얼마 전에 갑자기 그냥 멍 때리고 있다가 경기가 없길래 왜 경기가 없지? 막 이렇게 생각했는데, 보니까 FA컵 8강전이 있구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경기가 살짝 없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국 생활 몇 년 되신 건가요? 오리지널 팬케이크님. 네, 제가 16년 3월 달에 왔으니까요. 햇수로 한 6년 정도 된 것 같네요. 네. 아, 문셰프님, 아유, 감사합니다. 아, 카타르 셰프님, 문셰프님, 제가 카타르를 가게 됐어요. 피파에서 이제 그 월드컵 조추첨, 파이널 드로우 조추첨 신청에 그게 받아들여져 가지고, 그래서 아랍에미리트를 갔다가 가기가 힘들게 됐어요. 회사에다가도 얘기를 하고 좀 회의를 했는데 이미 아랍에미리트와의 관계가 의미가 없고, 그냥 바로 그냥 카타르로 가라. 거기다가 이게 코로나 때문, 그러니까 이게 아랍에미리트의 코로나 문제가 아니라 들어가려면 아랍에미리트 가기 전에 여기서 PCR을 한번 하고, 아랍에미리트 갔다가 또 끝나고 또 카타르 가기 전에 PCR을 또 하고 막 그런 식으로 가야 돼가지고 또 복잡해지더라고요. PCR 문제도 그렇고 거기다가 지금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가지고 아랍에미리트, 또 아랍에미리트와 지금 카타르가 단교 상태, 아직도 단교 상태죠. 뭐 단교까지는 아닌데 사이가 안 좋은 걸로는 알고 있는데, 사실 뭐 그런 여파들 때문에 아랍 두바이에서 카타르 사이에 항공권이 너무 비싸져가지고 그걸로 이야기를 했더니 그건 좀 쉽지가 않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양고기는 문셰프님께서 런던 출장 오셨을 때 그때 맛있는 집으로, 그때 런던 출장 오시면 언제 오시는지 저한테 이야기를 해주세요. 그러면서 한번 경기 표도 한번 보고요. 그리고 또 같이 지난번엔 제가 얻어 먹었으니 이번엔 제가 한번 문셰프님께 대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거, 근데 두바이도 맛있는 게 많아가지고 뭐 영국은 맛있는 건 없지만 어쨌든 맛있는 걸로 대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계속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시죠. 아, 진짜 아랍에미리트 한번 가기가 이렇게 힘드네요. 아, 이놈의 코로나가 뭔지.
상당히 힘든 상황이 됐습니다. 자, 오늘 경기 과연 콘테 감독이 손흥민 선수를 서브로 내릴까요? 저는 웬만해서는 안 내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 경기 상당히 중요한 경기이기 때문에 물론 이제 뭐 루카스 모우라든지도 열심히 준비는 하고 있지만 그래도 손흥민 선수만큼 팀에 큰 도움을 주는 선수가 많지는 않거든요. 사실 그렇잖아요. 손흥민 선수 진짜 역습을 펼칠 때 스프린트 한번 하면, 물론 이제 스프린트 약간 속도가 줄어들긴 했어요. 그건 분명한데 어쨌든 스프린트를 하면 그만큼 수비진이 따라오면서 공간이 나오고 그런 쪽에서 뭐 쿨루셉스키라든지 뭐 이런 선수들이 또 들어가면서 뭔가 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근데 다만 오늘 벤탄쿠르와 호이비에르 조합이 저쪽에 웨스트햄의 데클란 라이스라든지 수책 조합과 과연 어느 정도의 맞대결에서 우위를 점하느냐. 그리고 뭐 웨스트햄의 입장에서는 일단 경기 자체를 조금 수세지고도 한 번은 조금은 뭐랄까요, 좀 그런 부분을 토트넘 입장에서는 조심해야 되지 않겠느냐. 아마 웨스트햄은 그쪽을 많이 노릴 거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되지 않겠느냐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coughs> 자, 몇 시에 하나요? 여기 시간으로가 4시 반이니까 한국 시간으로는 오전 1시 반 정도 되겠네요. 그쵸? 네, 오전 1시 반에 경기는 시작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은 열심히 토트넘 핫스퍼 스타디움으로 가고 있고요. 사실은 이제 이 토트넘 핫스퍼 스타디움 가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저처럼 이제 세븐 시스터즈 역에서 내려가지고 걸어가는 방법. 한 30분? 20분? 저 지금 되게 천천히 걷고 있거든요. 빨리 걸으면 20분 정도? 예, 좀 빨리 가면 15분까지도 단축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좀 천천히 걸어가고 있고, 걸어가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아니면 세븐 시스터즈 역에서 내려서 버스를 타고 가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이제 사실 뭐 버스를 타고 가는 거나 걸어가는 거나, 나중에 여기서 저 빵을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제가 중동 쪽 빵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후무스 완전 좋아하고요. 갑자기 어쨌든 버스를 타고 가는 거나 걸어가는 거나 별반 큰, 물론 차이가 좀 있긴 하지만 그렇게 큰 차이는 없기 때문에 그냥 운동도 할 겸 몸도 풀 겸 걸어가는 걸 하고, 지금 저기 보면 기차 하나 가고 있죠. 세븐 시스터즈 역에서 <clears throat> 오버그라운드, 한국으로 치면 서울로 치면 국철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국철을 타고, 근데 약간 국철이랑 좀 다른데 전철, 지상철, 네, 뭐 어째 그런 개념이 될 것 같은데 저걸 타고 두 정거장을 가게 되면 화이트 하트레인 역에서 내립니다. 그렇게 가는 방법, 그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이제 내일부터인가요? 21일이면 내일이죠. 내일부터 그 백신 접종 완료자에 대해서는 해외 갔다가 오시는 분들 그 자가격리 면제를 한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 한번 영국에도 오셔가지고 남아있는 기간 동안에 손흥민 선수 경기도 한번 보시고 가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건너가면 되겠구나. 네. 자, 영국은 마스크 해제는 아니고 마스크 쓰라고 권고는 하는데 바깥에서는 안 써도 된다라고 하고요. 사실 마스크 의무화는 없어졌어요. 이건 뭐 해제랑 똑같은 거긴 하죠. 네, 그렇고요. 주위에 높은 건물. 오늘 웨스트햄 홈경기 아니고 토트넘 홈경기고요. UROTV님, 영국에 5박 6일 여행하면서 토트넘 홈경기 직관하고 싶은데 경비가 어느 정도 될까요? 5박 6일이라. 일단 가장 큰 게 비행기 항공권 가격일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지금 항공권이 직항으로 오시는 거면, 네. 직항으로 오시는 거면 지금 상당히 비싼 걸로 알고 있고, 이 항공권 가격을 제외하고 말씀을 드리는 게 낫지 않을까요? 항공권 지금 보니까 직항은 되게 비싸더라고요. 막 직항 말고 뭐 다른 거 어쨌든 타고 오시고 그걸 제외하고, 숙소도 솔직히 천차만별이에요. 천차만별인데 런던에서는 뭐 그래도 하룻밤 묵는데 10만 원 정도는 잡으셔야 되지 않나. 그냥 그거에 좋은 게 아니라 그냥 평범한 호텔 같은 데라고 생각하면 10만 원, 15만 원 정도. 5박을 하실 것 같으면 뭐 15만 원 한다 그러면 75만 원이죠. 거기에 티켓 가격이 보자. 보통 지금 티켓 가격이 남아있는 가격들이, 남아있는 경기들이 오늘 웨스트햄 경기를 빼놓고는 거의 대부분이 이제 카테고리 C가 많이 남아있다 보니까 일단 멤버십 비용 제외하고 70파운드에서, 그러니까 많게는 7, 80파운드, 70파운드 정도 되고, 뭐 적은 거는 안 좋은 자리는 한 30파운드 정도 선이 되니까요. 뭐 그래도 기왕에 오시는 거 좋은 자리에 보신다고 하면, 그러니까 밥 주고 이런 자리 말고요. 그냥 그런 자리에 보신다고 하면 뭐 70파운드, 80파운드, 한 10만 원, 한 2, 3만 원 잡고, 거기에 멤버십 가입 비용이, 왜냐면 멤버십이 없으면 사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멤버십 근데 얼마 안 남았는데 어쨌든 멤버십이 35만, 아, 35파운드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으니까 한 15만 원? 식사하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하시는 것까지 하면 5박 6일, 네. 호텔에서 주무시고 하면 그냥 150만 원 정도 잡아야 되지 않을까요? 비행기표 빼고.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호스텔에서 주무시고 뭐 그렇게 한다고 하면 더 줄어들기는 하겠죠. 네. 한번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한번 그 지금 보셨던
Oh no, I enjoyed that.
유로티비님, 우로티비, 유로티비, 네, 님께서 저한테 한번 제 인스타그램으로 DM을 한번 주시면 어느 정도 언제부터 언제까지 5박 6일이다 한번 뭐 이런 거 해주시면 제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서 그걸 가지고 저도 컨텐츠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여기 이제 토트넘 팬들 펍이고요. 오늘 또 이게 런던 더비잖아요. 토트넘과 웨스트햄이 맞붙는 런던 더비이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많은 경찰들이 이곳에 깔려있는 상황입니다. 혹시 있을지도 모를 그런 사태에 대비하기 위해서 그렇고요. 런던 밥값이, 네, 런던이 아무래도 인건비가 비싸기 때문에 요즘 최저시급이 여기가 8.9파운드가 9파운드가 그럴 거예요. 시간당 8.9파운드, 9파운드, 8.9파운드? 9파운드라고 치면, 네, 한 14,500원 정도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식당에서의 가격에도 인건비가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좀 비싼 거는 사실이고요. 대신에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식비까지 아끼시고 싶다 그러면 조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아파트형 호텔이라든지 그런 데들이 있거든요. 거기에 들어가셔가지고 집 앞에 마트 같은 데서 이 장바구니 물가는 한국보다 싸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고기 같은 걸 사가지고 이렇게 하셔서 드셔도 조금 더 비용을 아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영국은 백신 미접종자 이거 모르겠어요.
백신 미접종자 제한일걸요? 여전히? 그냥 백신만 맞으면 뭐 아무런 거 없어. 그냥 들어올 수 있는데, 네, 그 백신 맞은 것만 증명하시면 돼요. 근데 미접종자는 아마 그럴 것 같은데 저도 지금 정확하게 제가 백신을 맞아가지고 3차까지 다 맞았기 때문에 <laughs> 안 맞은 거를, 안 맞은 경우를 제가 상정해 본 적이 한 번도 없네요. 올리님, 네, 오시면, 경기장에 오시면, 네, 아마 저도 한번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슬슬 토트넘 핫스퍼 경기장이 눈앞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제 경기 앞두고 도로를 막았어요. 도로를 막았기 때문에 네, 이제 차 도로 다닐 수가 있고요. 오늘 경기 진짜 양팀 모두 사생결단으로 경기를 펼칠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상당히 좀 재밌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 오늘 경기하고 이제 2주간에 오늘 매치 프로그램이 손흥민 선수네요. 와, 매치 프로그램 좀 많이 사야 되겠다 오늘. 네, 손흥민 선수면 매치 프로그램 북을 좀 사가지고 여러분들께 선물로 좀 많이 나눠드리는 이벤트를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앞에 가면 다 경기장으로 가고 있는 분들이시고요. 거의 대부분 한 80%, 한 80%는 아니겠다, 한 90%? 여기 사시는 분들 제외하고는 대부분이 경기장으로 가지 않나 하는 생각입니다. 오늘 손흥민 선수가 네, 매치 프로그램 표지인 것 같아요. 제이님 매치 프로그램 뭐냐면 매 경기 할 때마다 이 <clears throat> 구단이 그날 경기에 대한 경기 가이드북 같은 걸 만들어요. 그날 경기에 대한. 그러면서 선수들 한 명씩 해서 이 표지 모델로 세우거든요. 오늘은 지금 저기 보니까 매치 프로그램이 손흥민 선수가 그 특유의 찰칵 세리머니를 하는 거를 지금 보여주고 있네요.
한 10권 사야 되겠다. 10권 사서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나쁘지 않아요. 날씨가 되게 좋은, 네. 지금 저분들은 이제 어린이 암 환자 돕자고 하시는 분들입니다. 네. <coughs> 아, 토트넘 경기장은 지하 주차장이 있긴 한데 일반 분들은 못 쓰고, VIP 이렇게 해가지고 더 엄청나게 많이 비싼 표를 사신 분들한테 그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한 몇 명 안 나와요. 네, 토트넘은 주변에 마땅한 경기장, 주차장도 없어서 네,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애기들이 여기서 재밌게 볼을 가지고 놀고 있네요. 자, 이제 슬슬 경기장에 다가오고 있으니 여러분들 뭐 아시다시피 경기장 근처에 가면 핸드폰이 안 터지기 시작하겠죠. <clears throat> 경기장 근처에 가게 되면 어차피 이게 또 경기장 가는 길 라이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또 작별할 네, 시간이 곧 될 것 같고요. 아, 담수 아빠님, 촬영 빡시게 하면 경기는 저는 경기장 안에서는 촬영을 안 하는데요. <laughs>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기사를 써야 되기, 그리고 촬영을 하지 않기 때문에 네, 큰 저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하나금융이 첼시를 인수할 가능성이 별로 없을 거라고 저는 봐요. 개인적으로. 제가 어제 기사에도 썼지만 인수 가능성 크게 높지는 않다. 사실 지금 확인된 5 그 컨소시엄에 비교했을 때 닉캔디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조금 힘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뭐 돈도 그렇고 여러 가지가 조금 떨어지는 상황인 것도 사실이고요. 사실 하나금융도 그렇고 닉캔디도 그렇고 첼시 인수전에 뛰어들었다라는 것 자체가 자신의 이름을 알리기 위한, 솔직히 말해서 노이즈 마케팅이에요. 막말로. 저는 진짜 뭐 할 말은 많지만 자기 이름 알리려고 축구를 그딴 식으로 이용하는 건 진짜 짜증은 나긴 하는데 뭐 어떡하겠어요. 그들도 그렇게 사는 게 자기네들이 사는 법이니까 뭐라고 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그건 좀 아쉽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떻게 보면 뭐 닉캔디도 그렇고 잘 쓰는 거죠, 머리를. 네. 잘 쓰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고요. 여기는 또 토트넘의 매치 프로그램 북을 경기장 티켓 가격이 저는 돈을 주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서 정확하게 모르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그래도 카테고리 B인 것 같더라고요. 천차만별이에요. 네. 천차만별이라 100파운드 정도짜리, 물론 이제 VIP 티켓은 더 비싸고요. 100파운드짜리 티켓들도 있고 아닌 것도 있고, 저기, 네.
21 daar, ik denk dat aan deze kant gewoon zit, want er zit voor mij ook aan deze kant.
뭐 그렇다라는 거 나중에 한번 그것도 한번 정리를 해서 좀 보고 여러분들과 함께 경기장 오는 법이라든지 경기장 티켓 하는 법을 좀 여러 가지를 정리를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경기 시작까지 약간 지금 2시 50분이니까요. 얼마 안 남았으니까 경기장 앞까지 왔습니다. 경기장 앞. 네. 일단 오늘 경기, 네, 저거 매치 프로그램 북 전 사러 들어갈 거고요. 저는 선발인지는 아직까지 안 나왔어요, 여러분들. 네, 선발인지는 아직까지 안 나왔고, 여러분들 일단 경기장 가는 길 라이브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약한 1시 반 경기죠. 12시 20분부터 네이버 TV에도 이건의 발품 스토리가 있거든요. 네이버 TV 이건의 발품 스토리를 통해서 경기장 앞 라이브, 경기장 앞 현장 프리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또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는 경기 끝나고 현장 경기 후토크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